반갑습니다. 손선장입니다. 지금 철수를 한 10분 앞두고 있어요. 다들 뭐 잘 낚고 계십니다. 여기 보시면은 퍼덕거리는 거 보이지? 씨알도 좋습니다. 씨알도. 커다란 박스 이만큼 채워놨어요. 물론 얼음도 반틈 있겠지. 근데 엄청 많아요, 마리수가. 씨알도 다 좋다. 이 고무장갑 낀 손으로 지지가 넘어요. 씨알도 다 좋고, 여기도 커다란 박스. 어허. 혼자 하기에는 박스가 너무 컸나 봅니다. <laughs> 자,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가 나왔습니다. 자, 18리터 쿨러. 얼음 없어요. 얼음이. 얼음. 아, 얼음 소리 들리는데 진짜 얼마 없다. 얼음도 바닥에 싹 깔리가 있다. 얼음. 얼음 좀 많이 넣어주셔야지. 그래야 이게 쿨러가 넘을 거 아닙니까, 사장님. <laughs> 웃고 계신데요. 자, 여기도 보이시지? 이거는 사실 내가 아까 얼음을 엄청 많이 넣어줬어요. 근데 얼음을 빼시는 것 같더라고. 자, 이동을 했어. 아, 민대 손맛 보고 계십니다. 민대. 민대도 잘 올라오고, 낚싯대는 릴 때는 다 접으시고 <laughs> 민대만 하고 계시네. 민대만. 자, 여기도
잘 잡았어.
와, 많이 잡았습니다. 걱정을 하셨는데, 그지야? 네. 자, 여기도 정말 예쁘게 깔리가 있습니다. 깔치가 정말 예쁘게 깔리가 있습니다. 자, 좋았어. 제가 기분이 다 좋네요. 자, 여기도 보겠습니다. 아따, 오늘 아직 꽁치가 한 통 남아 있습니다. 어이구야, 많이 잡았다, 많이 잡았어. 이거는 통영수 커야 55리터, 60리터 이래 되겠다. 여기도 사장님, 제가 입질 들어올 때 낚아라 안 하답니까?
아우, 예, 오늘 많이 잡았습니다.
네, 사장님 이거 들고 가면 안 됩니다. 이 내낍니다.
어떤, 예.
예.
내게 아까 많이 했다.
자, 여기도 지금도 낚아내고 있어요. 지금도 낚아내고 있고, 이 큰 쿨러에 깔치 같은 게 애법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아이, 우리 첫방에 잡은 그것도 많네. 와, 이건 진짜 크다. 시장 깔치다, 시장 깔치. 으이샤, 이동 올려서 우리 이상에 폭발적인 입질에 막 물어주라니까 깔치가. 다들 한 2시간 터울로만 양끝 잡았습니다. 이 전갱이 사이즈 보십시오. 전갱이. 야, 이게 한 뼘이 넘네. 25cm는 되겠다. 저게 내만에서 잡히면은 진짜 재밌는데. 여기도 짠. 고등어를 몇 개 해라니까요. 짠. 많이 잡았습니다. 많아요, 많아. 네. 그리고 우리 집사람 오늘 아들내미 데리고 따라왔는데 아들내미 자니까 열심히 낚시합니다. 많이 잡았어요. 네. 뚜껑 열고 닫고 귀찮으니까 뚜껑 아예 열고 낚시를 하더라. 자, 오늘 오신 분들 다 봤고요. 자, 네이버 검색 진영호 손장하시면 블로그도 나오고요. 블로그 이웃도 좋아하고. 아, 아니구나. 예. 추천 감사합니다.